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3월 21일 탐심과 음행, 히브리서 13장 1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생각할 문제. 히브리서 13장 4절 5절에는 어떤 두 가지 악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까? 이런 악습을 피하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3장 4절 5절에서 특별히 두 가지 죄에 대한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특별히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라고 권면하면서 음행과 간음에 대한 죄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음행은 간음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간음은 결혼한 사람이 저지르는 성적 부도덕을 이야기한다면 음행은 결혼 외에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 저지르는 성적 부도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우리의 가정을 지켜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가정은 우리 신앙의 기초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면 자녀들의 행복과 부부의 행복이 온전히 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죄를 쉽게 생각하기 쉽지만 고린도전서 6장 9절과 10절에는 이러한 죄들에 대하여 이야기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심각한 죄라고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부도덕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오늘날 이 세상은 마치 성을 하나의 취미나 오락 정도로 매매하고 파는 것 같은 화려함으로 모든 영상물들을, 이 세상 매스컴들을, 세상 문화를 색칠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기를 그것은 죄이고 그것은 우상숭배와 맞먹는 죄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할 심각한 죄라고 지적해 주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5장에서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지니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결혼을 귀히 여기라고 하는 바울의 가르침은 결혼 관계를 약화시키는 모든 것들을 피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가르침에는 결혼 서약을 위반하는 것과 부당한 이혼을 삼가는 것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는 권면은 결혼 외의 모든 성관계를 통해, 결혼 외의 성관계를 통해 결혼 관계를 모독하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룩히 지켜야 하는 성역 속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대제사장 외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부부 사이에 거룩하게 지켜져야 하는 성관계 속에서는 부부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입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이르러 올 특별한 위기와 아픔과 문제를 알기에 하나님은 마치 거룩한 성소를 지키듯이 가정의 성소를 지키라고 권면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다. 성소를 침범하라고 합니다. 그것은 재미나 오락으로 즐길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시대는 성도덕은 매우 느슨했고 특히 남성들은 공개되지 않은 한 아무런 끄리낌 없이 행동할 수 있다는 식의 이중적인 도덕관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간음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사회적 관습이 자신의 도덕적 기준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사단은 우리의 맑은 정신을 빼앗아가기 위하여 온갖 성적 부도덕으로 온갖 음란물들로 사람들의 영혼을 매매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악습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런 악습을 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몇몇 서신에서 바울이 격려했던 태도를 갖는 것인데, 첫째는 이미 부부 사이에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목마르지 않도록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풍성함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가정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만족시켜주며 서로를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여서 가정이 천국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풍족함을 누리는 사람이 길집 외에서 갈구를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가정이 없는 사람, 아니 부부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위하여 바울은 또 권면해 주기를 그런 육적인 욕구일지라도 영적 관계로 성화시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속에 넘쳐나는 에너지를 거룩한 에너지로 변화시켜서 남을 돕고 섬기며 사랑하는 생산적 에너지로 전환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며 떠나지 아니하실 것을 믿는 거룩한 영적 교제 속에서 마음의 외로움과 위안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에너지들을 거룩한 것을 위하여, 아름다운 것을 위하여 성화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치 그것은 전기와 같습니다. 강력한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여서 우리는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때로 잘못되어지면 그 전기에 감전되어질 수도 있지만 그 전기를 잘 사용하면 집안에 있는 많은 것들을 유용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 장소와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졌는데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주어진 약속입니다. 거룩한 영적인 약속들을 붙잡으며 우리의 영적인 풍성함들을 채워가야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인 가정의 성경적 모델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 가정은 어떻게 서로 사랑하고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바른 기초 위에 믿음의 집을 지어야 하는데 그것은 성경 말씀의 기초로 우리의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말씀이 기초된 가정입니다. 그리고 집을 짓기 위하여 기초를 놓은 다음에 두 기둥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사랑의 기둥이요, 하나는 칭찬과 존경의 기둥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제 몸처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순종하라고 표현되어져 있지만 성경에는 그 의미를 좀 완화시킨다면 칭찬과 존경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 깊은 칭찬과 존경을 얻는 남편은 진정으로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남자들은 아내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을 때 용기와 힘을 얻고 진정으로 아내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사랑받은 아내는 남편을 칭찬하고 존경할 수 있게 되어지지만 사랑이 결핍되어 있는 그런 사랑이 표현되지 않은 남편을 어떻게 존경하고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서로 상대방이 먼저 해야 할 것을 요구하기보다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또 칭찬하고 존경하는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정언의 말씀에 보면 결혼은 사랑의 무덤이 아니라 사랑을 배워가는 학교가 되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사랑을 배워가는, 하늘 사랑을 배워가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집이 아무리 기둥을 잘 세웠다고 하더라도, 벽을 아무리 잘 쌓았다 하더라도 시원한 창문이 없으면, 열려져 있지 않으면 집은 감옥이 됩니다. 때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철저한 원칙만 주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해와 용서의 장을 내야 합니다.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해하고 용서해 줄 때 가정은 더욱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원칙을 가정에서 실천한다고 해도 지붕이 바로 씌워져 있지 아니하면 온갖 비바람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비가 올 때 그 모든 비가 가족들의 마음에 그대로 적셔지고 바람이 가슴을 뚫어버리고 맙니다. 무엇이 그리스도인 가정의 지붕입니까? 바로 그것이야말로 도덕적 순결입니다. 도덕적 순결로 지붕을 바로 할 때 이 가정에 따스하고 안락한 하늘의 사랑이 머물 것이고 성령님께서 늘 축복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누가 먼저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아내들은 사랑을 요구하고 남편은 칭찬과 존경을 요구합니다. 당신이 나를 진정으로 존경해봐. 그럼 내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겠어? 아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봐. 그럼 내가 당신을 진정으로 존경하게 될 거야. 누가 먼저라고 할 것 없이 사랑의 마중물을 부으십시오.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칭찬하고 존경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최선을 다하여 헌신해 줄 때 서로의 가슴 속에 있는 사랑의 자원을 끌어올리는 사랑의 마중물이 되어서 우리의 가정을 사랑의 가정 천국으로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교회 안에 능력이 없는 이유, 우리는 교회 안에 이토록 능력이 없고 우리 교사들이 이토록 힘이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관해 질문을 받고 있다. 이것은 사람들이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며 동료들을 예수님께로부터 분리시키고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할 수 있다. 그 결과로 이기심, 탐심, 자만심, 분쟁, 다툼, 무정한 마음, 엄난과 악습이 교회 안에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다. 교회 안에 왜 힘이 없다고요? 주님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기심과 탐심과 자만과 분쟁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할 때 우리의 마음이 천국이 되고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기 재미있는 신부부 십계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서로 사랑하고 아름답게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10가지를 1, 2, 3, 4의 숫자 운율에 맞추어서 재밌게 표현되어 있는 사랑의 신부부 십계명을 한번 소개해 봅니다. 첫 번째는 일일이 챙겨주어라. 결국 둘밖에 없다. 사랑은 서로의 필요를 챙겨주는 것입니다. 마치 입안에 있는 혀처럼 서로의 필요를 잘 챙겨주십시오. 결국 남는 것은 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간 많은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들을 먼저 들려주십시오. 대화의 1, 2, 3 법칙을 활용해 보십시오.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1이고 그런 다음에 상대방이 2배 더 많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세 번째는 3번 이상 끊임없이 맞장구 쳐주면서 대화의 아름다움 깊이를 더해 보십시오. 부부의 사랑이 대화를 통하여 더욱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삼삼하게로 모자란다. 기왕이면 황홀하게 살아라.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서로의 행복을 위하여 주지 못할 것, 아낄 것이 무엇입니까? 가급적이면 서로를 황홀하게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아름답게 사랑을 갖고 가십시오. 4번 사사건건 터집 잡으려 하지 말고 믿어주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라. 사랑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믿으면 그때부터는 의심이 생기고 불신이 생겨서 사랑에 금이 갑니다. 믿어주고 칭찬해주면서 사랑은 더욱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사사건건 터집을 잡으려 하지 말고 각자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시오. 5번 오래 참아라. 사랑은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주는 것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 육체의 건강을 함께 관리하십시오. 취미나 오락을 혼자 하지 말고 부부가 서로 건강을 위하여 함께 운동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교제하는 그런 서로를 건강히 해주는 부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건강이 모든 행복의 밑천입니다. 일곱 번째, 칠순의 모습을 함께 그려보라. 새로운 열정이 생길 것이다.
나이가 들어서 끝까지 곁에 있어 줄 수 있는 사람은 부부밖에 없습니다. 함께 늙어가면서 서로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가 더욱 싹트게 될 것입니다. 팔색조가 되어라. 항상 새로운 모습, 새로운 감동들을 나누어라. 서로의 모습에 안주하지 말고 서로의 내면을 더 가꾸어 가면서 받은 성경의 은혜와 감동을 서로 나누면 더욱 풍성해지게 될 것입니다. 구수한 된장국처럼 평생 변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것이 최고입니다. 열어라. 말씀과 기도 섬김으로 축복의 문을 열어라. 그래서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하늘의 행복을 함께 누리는 아름다운 천국을 이루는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맛볼 수 있는 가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심정으로 서로를 섬기며 존경하며 사랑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힘과 용기를 얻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로 양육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안식처 가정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마귀가 교묘한 방법으로 침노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세워놓은 도덕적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되지 않도록 말씀을 통해 허락하신 성경적 원칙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충성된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견고하면 견고할수록 우리 행복이 든든히 포장됨을 우리의 삶으로 누리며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갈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도 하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며 사랑하며 행복하게 만들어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은 우리에게 주신 가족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